된장의 깊고 그윽한 향기는 시간이 만들어낸 선물입니다. 오랜 기다림과 정성이 녹아든 그 맛 속에는 우리의 역사와 이야기가 담겨 있지요. 이 다큐멘터리는 한 여인의 잃어버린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 그리고 음식을 통해 이어지는 가슴 뭉클한 재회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된장의 향기 속에 숨겨진 어머니의 사랑과 그리움을 따라가 봅니다. 오늘 사연 시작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위스 취리히, 눈 덮인 알프스가 보이는 아담한 아파트. 스르륵 커튼이 열리며 맑은 햇살이 방 안을 가득 채웁니다. 흰 벽에 걸린 액자들 사이로 한국적인 풍경 한 장이 눈에 띕니다. 엘라가 창가에 서서 아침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봅니다. 스물여섯 해를 살아오면서 내 정체성에 대한 의문은 항상 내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었죠. 이 작은 팔찌 목걸이는 내가 가진 유일한 단서입니다. 엘라는 목에 걸린 작은 팔찌 목걸이를 만집니다. 그 위에는 수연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책장 위에는 스위스 명문대학 졸업장과 지역 방송국 최우수 기자상이 놓여 있습니다. 방송국 사무실, 엘라는 편집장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 문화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맡아주었으면 합니다. 엘라가 가장 적합한 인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엘라의 눈이 커집니다. 저요? 제가 한국에 가본 적이 없는데 그게 더 좋은 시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당신의 뿌리를 찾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될 거고요. 엘라는 고민에 잠깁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고아원 시절 사진이 있습니다. 야트막한 침대에 앉아 창밖을 응시하는 어린 소녀의 모습. 그 옆으로 한국으로의 여정이라 적힌 서류가 놓여 있습니다. 스위스에서는 늘 인정받는 삶을 살았지만 내 뿌리에 대한 궁금증은 항상 남아있었습니다. 내 얼굴에 비친 동양의 모습, 내 목에 걸린 한국 이름, 그리고 가끔 꿈에서 들리는 누군가의 목소리. 엘라는 여행 가방을 꺼내 짐을 싸기 시작합니다. 커다란 캐리어 안에 옷가지와 취재 장비를 차곡차곡 넣습니다. 창가에 서서 잠시 알프스 산맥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쉽니다. 이번 취재가 단순한 여행이 아닌 내 삶의 전환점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인천공항 한국어 안내 방송이 흘러나오는 가운데 엘라가 입국장을 나섭니다. 낯선 글자들과 언어 속에서 그녀는 어색한 미소를 짓습니다. 카메라맨 민준이 그녀를 맞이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엘라 씨, 저는 이번 취재에 동행할 민준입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엘라는 공손히 고개를 숙이며 악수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것 같네요. 한국어는 거의 할 줄 모르거든요. 민준은 환하게 웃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통역도 담당할 테니까요.
서울의 번화가를 지나는 차 안에서 엘라는 창밖을 유심히 바라봅니다. 고층 빌딩과 현대적인 도시 풍경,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친숙한 느낌이 듭니다. 한국은 처음인데 이상하게도 낯설지 않은 기분이에요. 마치 오래전에 와본 것 같은. 민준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혈통의 기억이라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몸이 기억하는 거죠. 다음 날 아침 엘라와 민준은 경상북도 안동으로 향하는 기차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한국의 시골 풍경에 엘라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이번 다큐멘터리는 한국 전통 음식의 정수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특히 안동의 한식명인 장정희 선생님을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민준이 태블릿으로 자료를 보여주며 설명합니다. 장 선생님은 된장, 간장 등 발효 음식의 대가이시죠. 삼십 년 넘게 전통 방식을 고수하고 계세요. 엘라는 장정희의 사진을 보며 이상한 감정을 느낍니다. 오십 대 중반의 단정한 여성의 모습, 특히 그 눈매가 어딘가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된장의 깊은 맛은 시간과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합니다. 장정희 선생님은 특히 된장국에 담긴 어머니의 사랑을 자주 이야기하신대요. 민준의 말에 엘라의 가슴이 갑자기 뜨거워집니다. 엄마의 된장국이라는 단어가 귓가에 맴돕니다. 어린 시절의 희미한 기억 한 조각이 스쳐 지나가는 듯합니다. 엄마, 된장국. 엘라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민준이 의아한 표정으로 바라봅니다. 엘라는 흐트러진 감정을 추스르며 미소 짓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계속해주세요. 기차는 안동역에 도착합니다. 엘라는 내리는 순간 공기 중에 퍼지는 독특한 향기에 멈춰 섭니다. 정확히 무슨 향인지 모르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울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무슨 냄새죠? 이 향기. 민준이 웃으며 대답합니다. 된장과 고추장의 향이겠지요. 안동은 전통 장류로 유명하니까요. 안동 한옥마을, 굽은 처마와 기와 지붕이 하늘을 품은 전통 가옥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골목길을 따라 걸으며 엘라는 삼백 년 된 소나무 아래 자리한 한 한옥 앞에 멈춰 섭니다. 문패에는 장가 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가 장정희 선생님의 집이자 작업실입니다. 된장과 간장을 직접 담그고 전통 요리를 가르치시는 곳이죠. 대문을 열자 안뜰이 나타납니다. 장독대에 나란히 놓인 항아리들, 그 주변으로 들꽃이 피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서 바지저고리 차림의 단정한 여성이 허리를 숙여 무언가를 살피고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스위스에서 오신 취재팀입니다. 장정희가 천천히 몸을 일으켜 엘라를 바라봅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칩니다. 장정희의 눈이 미세하게 떨리더니 엘라의 얼굴을 꼼꼼히 살핍니다. 무언가 본 듯한 표정, 알아본 듯한 눈빛이 스칩니다. 어서 오세요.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겠네요. 장정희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그 안에 감춰진 떨림이 느껴집니다. 엘라는 왠지 모를 묘한 감정에 사로잡힙니다. 낯선 이 여인에게서 편안함을 느끼는 자신이 의아합니다. 장정희는 그들을 안으로 안내합니다. 마루에 앉아 차를 대접하며 장정희는 엘라의 목에 걸린 팔찌 목걸이를 발견합니다. 그 순간 그녀의 손이 살짝 떨립니다. 그 목걸이가 특별해 보이네요. 엘라는 무의식적으로 목걸이를 만집니다. 네, 제가 고아원에 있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유일한 물건이에요. 한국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수연이라고요. 장정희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차를 따르던 손이 멈추고 급히 시선을 돌립니다. 그때 엘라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실례합니다. 편집장님이시네요. 엘라가 통화하러 자리를 비운 사이 장정희는 깊은 숨을 내쉬며 초조하게 손을 비빕니다. 민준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어봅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갑자기 안색이. 장정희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냥 오래된 기억이 생각나서. 엘라가 돌아오자 장정희는 평정을 되찾습니다. 오늘은 된장국을 끓여볼까 합니다. 우리 전통 된장의 깊은 맛을 느껴보세요. 부엌에서 장정희는 솥에 물을 붓고 된장을 풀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손놀림은 정갈하고 리듬감이 있습니다. 엘라는 카메라를 들고 그 모습을 담으며 이상한 친밀감을 느낍니다. 된장은 시간의 음식입니다. 콩이 메주가 되고 메주가 된장이 되기까지 기다림이 필요하지요. 이 과정을 통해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장정희의 된장국이 끓기 시작하자 깊고 풍부한 향기가 부엌 안을 가득 채웁니다. 엘라는 갑자기 그 향기에 사로잡혀 카메라를 내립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맡아본 듯한 향기. 괜찮으세요? 장정희의 목소리에 엘라는 정신을 차립니다. 그녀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칩니다. 네. 괜찮아요. 그냥 이 향기가 어디선가 맡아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장정희의 눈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그녀는 서둘러 국자로 된장국을 떠서 엘라에게 건넵니다. 한번 맛보세요.
엘라가 조심스럽게 숟가락을 들어 된장국을 한 모금 마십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이 커집니다. 입안에 퍼지는 맛이 희미한 기억의 조각을 건드리는 듯합니다. 이상하게도 편안한 느낌이에요. 마치 오래전에 맛본 것 같은. 장정희는 말없이 고개를 숙입니다. 민주는 이 모든 상황을 카메라에 담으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습니다. 취재 첫날이 마무리되고 엘라와 민주는 근처 민박집으로 향합니다. 장정희는 마당까지 그들을 배웅하며 엘라의 어깨를 잠시 바라봅니다. 그녀의 시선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선생님. 민박집으로 돌아온 엘라는 오늘 촬영한 영상을 검토합니다. 화면 속 장정희의 표정과 손놀림을 유심히 살펴보는데 어딘가 모르게 친숙함이 느껴집니다. 그녀는 자신의 얼굴과 장정희의 얼굴을 번갈아 바라봅니다. 특히 눈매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민준의 질문에 엘라는 화들짝 놀랍니다. 아니에요. 그냥 장 선생님이 왠지 편안하게 느껴져서요. 그날 밤 장정희는 홀로 앉아 엘라의 다큐멘터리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스위스에서의 인터뷰, 그녀의 성장 과정, 고아원 시절의 이야기. 장정희의 눈에서 한 방울, 두 방울 눈물이 떨어집니다. 그녀는 오래된 나무 상자를 꺼내 열어봅니다. 그 안에는 작은 아기 옷과 팔찌, 그리고 낡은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장정희가 갓난아기를 안고 있는 모습. 아기의 팔목에는 엘라가 목에 걸고 있는 것과 똑같은 팔찌가 채워져 있습니다. 수연아. 장정희는 사진을 가슴에 안고 흐느낍니다. 다음 날 아침 장정희의 집 앞마당. 둘째 날 촬영이 시작됩니다. 장정희는 자신이 담근 간장을 보여주며 설명합니다. 간장 한 방울에는 삼백 년의 세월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가문의 대대로 내려온 방식으로 만들고 있죠. 촬영 중간 마을 어르신 한 분이 찾아옵니다. 칠순은 넘어 보이는 노인은 엘라를 유심히 바라보다가 장정희에게 속삭입니다. 정희야, 그 아이. 네가 그렇게 찾던 수연이 아니냐? 장정희는 급히 노인의 팔을 잡아 데리고 나갑니다. 잠시 후 돌아온 그녀의 얼굴은 창백합니다. 엘라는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물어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그리고 어르신이 말씀하신 수연이라는 분은 누구신가요? 장정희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합니다. 아, 그냥 옛날 이야기예요. 계속 촬영할까요? 해가 저물어갑니다. 촬영을 마친 후 엘라는 마당에 홀로 남아 장독대를 바라봅니다. 장정희가 차 한 잔을 들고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국화차 한 잔 하시겠어요?
엘라는 미소 지으며 차를 받습니다. 두 사람은 처마 밑 툇마루에 나란히 앉습니다. 가을의 저녁 공기가 서늘하게 두 사람을 감싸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 그 어르신이 말씀하신 수연이란 분이 혹시... 엘라의 말에 장정희의 손이 떨립니다. 그녀는 급히 시선을 돌립니다. 그냥 오래전 이야기예요. 저도 수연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제 목걸이에 새겨져 있는. 장정희는 깊은 숨을 내쉬며 먼 산을 바라봅니다. 이름은 그냥 흔한 이름일 뿐이죠. 엘라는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어릴 적 사진을 보여줍니다. 고아원에서 찍은 다섯 살 무렵의 모습입니다. 이게 제가 가진 가장 오래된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건. 엘라는 목에서 팔찌 목걸이를 풀어 장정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 말고는 제 과거에 대해 아는 게 없어요. 스위스 고아원에 맡겨졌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장정희는 떨리는 손으로 팔찌를 받아듭니다. 희미한 빛 아래서도 수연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선생님? 엘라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묻습니다. 장정희는 더 이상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흐느낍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무슨 말씀이시죠? 수연아. 나. 나는. 네 엄마야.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장정희는 엘라의 손을 꼭 잡습니다. 엘라는 충격에 말을 잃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감쌉니다. 무슨, 무슨 말씀이신지. 장정희는 떨리는 손으로 품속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스물넷 정도로 보이는 젊은 시절의 장정희가 갓난아기를 안고 있습니다. 아기의 팔목에는 바로 그 팔찌가 채워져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 너무 어렸던 나는 너를 지킬 수 없었어. 부모님의 극심한 반대와 당시의 형편이 너를 해외 입양 보낼 수밖에 없었단다. 엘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녀는 자신의 얼굴과 사진 속 장정희의 얼굴을 번갈아 바라봅니다. 닮은 눈매, 비슷한 미소. 그동안 왜 몰랐을까요? 그동안 매일 매일 너를 생각했어. 네가 어디서 잘 지내는지 행복한지. 그리고 언젠가는 꼭 다시 만나리라 믿었단다. 엘라는 충격과 혼란 그리고 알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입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는 분노와 기쁨, 슬픔이 뒤섞여 올라옵니다. 어떻게, 어떻게 버릴 수 있었어요? 장정희는 고개를 숙이고 흐느낍니다. 그때는 그게 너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했어. 내가 잘못했어. 엘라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와 혼란이 교차합니다. 스물여섯 해를 살아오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들이 그녀를 덮칩니다. 잠깐만요.
이게 갑자기 무슨... 제가 어떻게 믿을 수 있죠? 이십오 년 동안 아무런 연락도 없다가. 장정희는 떨리는 손으로 나무 상자를 꺼냅니다. 그 안에는 아기 옷과 신발, 그리고 여러 장의 편지가 있습니다. 입양기관에 스무 번도 넘게 연락했단다. 하지만 국제 입양의 경우 친부모가 연락할 수 없도록 되어 있었어. 그래도 계속 찾았지. 내 이름으로 편지도 보냈고. 엘라는 상자 속 편지들을 꺼내봅니다. To. 나의 수연에게라고 적힌 편지들. 열어보니 장정희의 일상과 그리움을 담은 내용들이 가득합니다. 모두 보내지 못한 편지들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어떻게? 엘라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장정희는 천천히 말을 이어갑니다. 그때 난 열아홉 살이었어. 대학에 갓 들어간 새내기였지. 어느 날 시골에서 올라오신 부모님이 찾아오셔서 나도 모르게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단다. 아버지는, 그 사람은 대학 선배였어. 내가 임신 사실을 말했을 때 그냥 사라져버렸지. 부모님은 낙태를 원하셨지만 난 끝까지 너를 지키고 싶었어. 그래서 학교도 그만두고 너를 낳았단다. 엘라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장정희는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미혼모로 아이를 키우기에는 너무 힘든 시절이었어. 부모님의 강한 압박과 사회적 시선, 경제적 어려움. 결국 나는 너의 미래를 위해 입양을 결정했단다. 그게 내게 더 나은 삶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어. 엘라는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인 채 창밖을 바라봅니다. 저녁 노을이 마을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일 된장국을 끓일 때마다 너를 생각했어. 네가 배고프진 않은지 아프진 않은지. 혹시 이 된장국 냄새가 내 기억 속에 남아있을까 하고. 엘라는 문득 어린 시절 꿈에서 자주 보았던 한 장면을 떠올립니다. 따뜻한 국물 냄새, 누군가의 포근한 품, 그리고 그 특유의 된장 향기. 그때의 기억이 아련하게 되살아납니다. 저는 가끔 꿈에서 이 냄새를 맡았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저를 안아주는 느낌. 그게 실제 기억이었던 걸까요? 장정희의 눈에 희망의 빛이 스칩니다. 그래, 네가 태어나서 입양 보내기 전까지 거의 매일 된장국을 끓여 먹었단다. 네가 유독 그 냄새를 좋아했거든. 엘라는 여전히 복잡한 감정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엽니다. 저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이건 너무 갑작스러워서. 장정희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당연하지. 시간이 필요할 거야. 내가 너무 서둘렀구나. 엘라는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오늘은 돌아가 봐야겠어요.
민박집으로 돌아온 엘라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빛에 의지한 채 그녀는 자신의 삶이 한순간에 뒤바뀐 현실을 받아들이려 애씁니다. 그동안 꿈꿔왔던 부모 찾기가 현실이 된 지금 오히려 마음은 더 혼란스럽습니다. 엘라 씨, 괜찮으세요? 민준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묻습니다. 엘라는 몇 시간 동안 겪은 일을 민준에게 털어놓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여전히 흔들림이 있습니다. 믿기지 않아요. 인생이 갑자기 드라마처럼 변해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민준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합니다. 제가 이런 상황을 온전히 이해할 순 없지만 인생은 때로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순간에 중요한 선택을 하게 만들죠. 지금 엘라 씨께 필요한 건 시간과 용기인 것 같아요. 다음 날 아침 엘라는 장정희에게 전화를 겁니다. 하루만 촬영을 쉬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안동 시내를 홀로 거닐며 생각을 정리합니다. 오후에는 근처 산책로를 따라 걷다가 강가에 앉아 물 흐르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갑자기 나타난 어머니. 그동안의 내 인생은 무엇이었지? 엘라의 마음속에서는 분노와 이해, 원망과 그리움이 뒤섞여 소용돌이칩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스위스에서의 고아원 생활, 친구들과의 추억, 그리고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 해질녘 엘라는 마음의 결정을 내립니다. 그녀는 장정희의 집으로 향합니다. 대문 앞에서 잠시 망설이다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립니다. 장정희가 문을 열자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서로를 바라봅니다. 장정희의 눈에는 불안과 기대, 그리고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들어와도 될까요? 엘라가 조용히 묻습니다. 안으로 들어선 엘라는 마루에 앉아 차분히 말을 이어갑니다. 지난밤 많은 생각을 했어요. 화도 났고 슬프기도 했어요. 하지만 당신이 저를 버린 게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해 보낸 거라는 걸 이해하려 해요. 장정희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하지만 이해한다는 게 용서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해요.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 장정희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당연하지. 네가 원하는 만큼 기다릴게. 그리고 다큐멘터리는 끝까지 촬영하고 싶어요. 한국 전통 음식에 담긴 의미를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할 것 같거든요. 장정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녀는 주방으로 향하며 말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된장국을 끓여볼까 해. 네가 아기였을 때 특히 좋아했던 방식으로.
엘라는 주방 입구에 서서 장정희의 모습을 지켜봅니다. 장정희의 손놀림 하나하나에 진심과 사랑이 담겨 있음을 느낍니다. 서서히 퍼지는 된장 향기 속에서 엘라는 어릴 적 기억의 조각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 것을 느낍니다. 어쩌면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따스하게 마당을 비춥니다. 엘라와 장정희는 장독대 앞에서 된장을 손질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든 민주는 그들의 모습을 담아냅니다. 어제와는 다른 분위기가 두 사람 사이에 흐릅니다. 아직 서먹함은 있지만 서로를 향한 조심스러운 다가감이 느껴집니다. 된장은 기다림의 음식이에요. 서두르면 제맛이 나지 않죠. 천천히 자연의 시간에 맞춰 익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정희의 말에 엘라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합니다. 그 말이 단순히 된장에 관한 것만은 아님을 둘 다 알고 있습니다. 한국 전통 음식에는 항상 기다림과 정성이 담겨 있네요. 특히 발효 음식은 더욱 그런 것 같아요. 엘라의 카메라는 장정희의 손을 클로즈업합니다. 세월의 흔적이 담긴 그 손은 메주를 다루는 순간만큼은 젊음과 힘이 넘칩니다. 메주를 만들 때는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 정성이 나중에 맛으로 돌아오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심은 정성이 언젠가는 열매를 맺기 마련이니까요. 장정희의 시선이 엘라에게 머물다 슬며시 흘러갑니다. 그 눈빛에는 말로 다 하지 못한 이십오 년의 그리움이 서려 있습니다. 오후, 장정희는 엘라에게 특별한 제안을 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 된장찌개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수연이. 아니, 엘라가 직접 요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엘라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재료를 다듬기 시작합니다. 장정희는 도마 위에서 두부를 자르고 엘라는 버섯과 채소를 씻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사람의 손이 우연히 스치자 잠시 시간이 멈춘 듯한 감각이 흐릅니다. 손 모양이 닮았네요. 엘라가 작은 목소리로 말합니다. 장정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내 손가락 모양은 내 어머니를 닮았어. 내 외할머니지. 엘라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녀는 이제야 자신의 뿌리를 찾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저녁이 되어 촬영을 마치고 엘라와 민주는 작별 인사를 준비합니다. 내일이면 서울로 돌아가야 하는 일정입니다. 내일. 떠나기 전에 아침에 잠시 들를게요. 엘라가 말합니다. 다음 날 아침 엘라는 장정희의 집을 찾아갑니다. 장정희는 이미 아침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과 된장국 그리고 몇 가지 반찬이 정갈하게 놓여 있습니다. 마지막 아침 식사예요. 특별히 준비했어요.
엘라는 밥상 앞에 앉아 된장국을 한 숟가락 떠먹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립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기억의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알겠어요. 이 맛이 내 뿌리였어요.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장정희도 눈물을 흘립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밥을 먹습니다. 그 침묵 속에는 이십오 년의 시간이 녹아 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엘라는 마지막 촬영을 위해 카메라를 준비합니다. 그녀는 장정희와 함께 마당에 서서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장면을 녹화합니다. 한국 전통 음식 속에는 단순한 맛 이상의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다림의 미학, 정성의 가치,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입니다. 음식을 통해 이어지는 세대의 기억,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 이번 여정을 통해 저는 음식이 단순한 먹거리가 아닌 우리 삶의 뿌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엘라의 내레이션이 끝나고 카메라는 천천히 엘라와 장정희가 나란히 앉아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으로 페이드아웃됩니다. 앞으로 자주 한국에 올게요. 그리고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요. 어머니.